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서 삼천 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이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지혜와 충만함이 가득했던 베드로는 다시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어딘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 기도하는 곳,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곳이 어딜까 생각하였고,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 이스라엘 민족은 제가 세 번 기도한다고 그랬죠. 오전과 낮과 그다음에 오후 세 시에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오후 세 시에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베드로와 베드로 일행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때 미문 앞에 앉아있던 그 아름다운 미문 앞에, 예루살렘 성전 앞에 거대한 미문 앞에, 아름다운 미문 앞에 앉아있던 구걸하는 자가, 구걸하는 자가, 구걸질하는 자가 지나가는 베드로의 일행을 보면서 항상 버릇처럼, 그리고 항상 자기가 했던 것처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외쳤던 것처럼 외치기 시작합니다. 돈 좀 달라고 하겠죠. 구걸질을 하는 것이겠죠. 근데 그때 베드로와 그 구걸하는 자와 눈이 마주치기 시작합니다. 그때 어떻게 하죠? 그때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워서 그를 치유하였고, 그는 평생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 앞에서 구걸을 하였지만 바라보기만 한 그 성전, 들어가려고 해도 두 다리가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그러한 자, 그리고 사람들이 들어보내지도 않는 그곳, 곳에 들어가면 매맞아 죽는 그곳, 다리가 힘이 생기자마자 주님의 은혜가 받자마자 그곳에 뛰어들어가 그림의 떡 같았던 예루살렘 성전에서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외치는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베드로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 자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죠. 그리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했죠. 하지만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버리고 그러한 떠난 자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베드로가 이러한 영적인 충만한 은혜를 가지고 그리고 능력을 가지고 나아갔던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도행전 이 장의 사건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는 성령의 감동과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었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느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떨쳐내고 삼천 명 앞에서, 그것도 유대인 삼천 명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였고, 그 옆에 성령 충만한 자들이 또 그것을 통하여서 방언을 통하여서 그 제이 외국어죠. 우리나라 제이 외국어로 하면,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일본어, 중국어, 뭐 아랍어 이런 걸로 옆에 사람들이 동시에 이것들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그때 남자만 삼천 명이 더욱더 깨 일어나는 그러한 역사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라는 인물이 성령의 감동이 없을 때 얼마나 비참하고 초라한 인생인지 모릅니다. 사도행전 초반에는 이렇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나아갔지만 중반쯤에 가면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그러한 사건들처럼 동료들을 버리고 도망가는 사건이 나옵니다. 베드로와 그리고 동료들은 식탁에서 식사를 하는 그 와중에 자기를 죽이러 온다는 그 유대인들이 온다는 그 소식을 듣고 동료들을 버리고 베드로는 밥 먹다 말고 도망을 갑니다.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도라도 제자라도 그 두려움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는 그 지혜가 없는 아둔한 그런 어부의 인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인생, 그 인생을 살아갈 때 바로 도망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은 어떨까요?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베드로가 밥 먹다 말고 도망치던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것처럼 다 얘기하고 어느 지역에서 선교를 나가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겠다고 얘기했던 그 모습들은 다 어디 갔습니까? 베드로가 도망쳤던 그 모습을 지금 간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성령의 은혜가 내 가슴 속에 메말라 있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까? 끝까지 성령을 사모하세요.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여러분에게 넘쳐 흐를 때까지 기도하고 말씀 읽고 나아가십시오. 그 생활을 그냥 단기간 며칠하고 그리고 단기간 뭐 그냥 뭐 한 일주일하고 이렇게 머물지 말고 한번 몇 개월간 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 자신이 어떠한 인생을 사나, 성령을 지혜를 받는 자의 삶은 어떤 것인가, 성령 충만함이 내 안에 지속해서 넘치는데요. 성경에 보면요, 그새 무릎에 그 성령의 생수의 강이 차는 자, 아니면 허리에 차는 자, 이 목까지 차는 자. 근데 가장 넘치는 자는 이 머리 위까지 생수의 강이 넘쳐 흘러서 넘쳐 흐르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무릎으로, 그리고 매일매일 찬양으로, 매일매일 말씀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그 생수의 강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바로 머리 끝까지 찰 것입니다. 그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될 것이고, 그 충만한 은혜 가운데 머무를 때 우리 가운데 지혜가 넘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